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7월의 마지막 주일 아침 주님의 전으로 저희를 불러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 달간 우리와 동행하신 주님의 손길을 찬양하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달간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세상 속에 휩쓸려 말씀보다 상황을 따라 살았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갑작스러운 폭우와 자연재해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이웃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집을 잃고 고통 중에 있는 이들에게 위로와 도움이 임하게 하시고 교회와 성도들이 그들의 손과 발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의 기후와 자연의 질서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창조세계를 더욱 귀하게 여기며 돌보게 하옵소서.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혼란과 갈등 속에서도 정의와 진리가 강처럼 흐르게 하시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을 섬기는 지도력을 갖게 하소서. 특별히 청년 세대와 다음 세대에게 꿈과 비전을 주시고 교회가 그들의 든든한 믿음의 울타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더운 여름 속에서도 지치지 않게 하시고 여름 행사와 선교, 수련회 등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어린이와 학생들이 안전하게 방학을 보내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셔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찬양대의 찬양과 모든 예배 순서를 통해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과 삶이 변화되며 이 예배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